어우, 이슬!
자, 이번 판 시작했고요. 이번 판은 미드 룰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견하기.
상대는 제라스. 네, 제라스네요. 정화. 제라스 상대는요, 중후반으로 들어가면 룰루가 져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네, 중후반으로 들어가면은 스킬 사정거리도 사정거리일 뿐더러 얘 개수도 꽤 높아가지고, 예, 룰루가 때릴 수 없는 위치에서 계속 때려주기 때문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지러워.
어, 초, 초반에 조금 승부를 내주셔야 돼요. <coughs> 내셔 룰루는 상대가 에이디일 때 갑니다. 에이디일 때. 그리고 팀의 딜이 좀 부족할 때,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예, 팀 조합 자체가 딜이 좀 나오는 그런 조합이에요.
금방 가요.
일단 뭐 초가스, 럭스 둘 다 일단 논타겟 스킬에서 빗나가기만 하면 끝장이긴 한데, 논타겟 스킬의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장점은 그거죠. 예, 타겟팅 스킬에 비해서 강력하다는 점. 효과가, 효과가 좋아요. 타겟팅 스킬들에 비해서.
맞다!
오골드 벌었네.
보라색 만났어.
<laughs> 파폭이요? 아, 다운로드 헬퍼? 내셔 룰루는 아무래도 에이디일 때 가요. 에이디일 때. 음. 룰루 탈론 관련된 추천 좀 해주세요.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룰루와 탈론이라 그건 또 처음 들어보는 조합이어가지고 음, 뭐가 좋으려나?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닉네임 관련한 저는 이제 이름 짓는 재주가 없어가지고 닉네임 이거 지을 때도 되게 고, 고심해서 지은 거예요. 이거 시오그란 이름도 아이디도 왜 그렇게 고생을 해서 지었냐면은요, <laughs> 쓸만한 건 다 가져갔어 진짜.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맞다! 보라색 만났어.
네, 이렇게 초반에 견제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플라스크고 쟤는 이제 저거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제라스는 초반에 스킬로 먹으려고 하다 보면은 mana가 딸려요. 그러니까 초반에 좀 이제 저거 때리러 올 때, 근접하러 올 때 저 때려주시면 되거든요.
어우, 이슬! 참견하긴.
이거 와, 잘 때린다. 근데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피해주고요. 잘 안 먹어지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Q까지 긁어줍니다. 아야, 플라스크가 있기 때문에 예, 천천히 가볼게요.
금방 가요.
피해주고 Q 하나 더 찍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딜교를 해주시면 돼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킬각 나왔죠. Q 긁어주고요. 초반에 이렇게 좀 압박을 해주셔야 돼, 예, 편합니다.
우와, 어지러워.
Q 긁어주고 포션 빨아주고요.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W 하나 찍어주고 씨에스 열여섯 개 대 열여섯 개 서로 일단 잘 먹었네요.
우와, 어지러워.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안 먹어져, 안 먹어져.
어우, 이슬! 참견하긴.
자, 상대 mana가 없어요. 저거를 평타를 때려야지만 저기 올 수가 있기 때문에 mana가 들어오거든요.
맞다!
평타로 때려야지만.
보라색 만났어.
그렇기 때문에 저 mana 수급하러 때리러 올 때를 노, 노려가지고 딜교를 해주시면 돼요.
맛 좀 봐라.
집에 간 것 같네요. 저쪽에 하나 먹어주고 Q.
크다 커!
왜 이렇게 안 먹어져 이거?
진짜 크네!
아이고 아이고 도끼 찍혔어. 상대 포션 두 개에 핑와 하나에 증폭의 고서. 집에 가서 자 마법무효 망토 하나에 신발 하나 그리고 포션 하나 사가지고 갈게요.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쯔쯔!
룰루 아직도 좋습니다. 아, 나 사십팔 개 대 사십팔 스택이네.
금방 가요.
봇은 지금 열다섯 개 대 스물여덟 개. 와, 봇 잘하고 있네요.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하나, 둘, 둘.
완벽해, 픽스. 유쾌하게.
유쾌하게.
튤립은 제대로 놀려주마.
아항! 좋아, 좋아.
깽깽이 발로 갈까요?
Q. 이거 밀고 로밍 갈게요. top 로밍 한번 노려봐야겠다. 플라스크 포션 하나 빨고.
우와, 어지러워.
어, 봇 되게 잘하고 있어. 근데 top 어디 갔나 보네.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어, 바이 잘하네. 어, 자르반 온다.
적을 처치.
오, 그래도 저걸 처치했어요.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플라스크 빨아주고. 네, 뭐 블루 주로 가겠죠 이제 슬슬. 자, 천천히 천천히.
맛 좀 봐라.
어, 저기 저기다 핑화를 박았네요. 네. 핑화를 박았네.
깽깽이 발로 갈까요?
예, 자르반 보였죠? 자르반 보였어요 지금. 자르반 오 레벨이어가지고, 예, 바로 아마 드, 미드 한번 찌를 거야 이거.
금방 가요.
레드 먹는 것 같은데? 어, 아니네.
맞다! 보라색만 났어.
핑화. 핑화 씌워주고 블루 먹으러 왔네요 일단은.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자, 천천히 천천히. Q. 아, 맛있다. 하나. 아, 안 먹어져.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어, 블루 먹었다 역시. 블루를 먹은 순간부터는, 예, 라인전이 좀 힘들어져요. mana가 그렇게 안 부족해지기 때문에
크다 커! 진짜 크네!
저도 블루를 먹어야지 상대를 할 수가 있어. <clears throat> 블루 나왔다.
어우, 이슬!
조금만 더 버텨서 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당했다. Q! 아.
공격 개시!
야, 이러면 욕 먹는데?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Q! 하나. 예, 욕 먹죠 역시. 음, 줘야겠다. 그냥 줘, 줘, 줘.
제대로 놀려주마.
자, E 하나 더 끼워줄게요. Q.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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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Q 긁어주고요. <clears throat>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맞다! 보라색만 났어.
플라스크 하나 빨고. 오, 안 맞았어? 감히?
금방 가요.
바이가 올려나? 바이 안 오네. 음, 눈치를 챘나봐요.
우와, 어지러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 죽어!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아, 살릴 순 없었다.
슝!
살릴 순 없었다. 아, 커버는 잘했는데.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Q 긁어주고요. 나서스 아직 미야. 일단 포탑 터뜨렸고.
드라콘, 진짜 크네.
천천히 천천히.
공격 개시.
Q 다 갖고 좋아.
무지개 총공격이다.
Jungling 그거 아직 있어요. 있는데 효율이 많이 떨어지긴 했어. 그게 mana도 없죠. 데마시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 잡아주고. 아, 좋아 좋아.
깽깽이 발로 갈까요?
나샤. 어, 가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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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제 빼자 빼자. 나서스 온다. 나서스 온다. 나서스 그가 온다. 나서스가 온다.
맞다.
빼 빼 빼 빼 빼 빼.
보라색만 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oughs> mana가 없으니까 이제 슬슬 빼줘야 되는 타이밍이긴 한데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이대로 두면 라인이 너무 밀리는데. 여기 빼 빼 빼 빼. No mana. 자, 나서스의 카운터. 네, 왕귀하기 전에 게임이 터지는 거. <laughs> 지금 그 사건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어요.
어지러워.
자, 집에 가서 요거 나왔고, 다음 아이템, 자, 마법사의 신발, 그리고 자, 핑와 하나 사줄게요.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빨간색은요, 승부의 강타를 쓸 수 있습니다. 승부의 강타. <laughs> 승부의 강타를 쓰, 예전에 그 이제 워윅 같은 챔피언들 쓰면 썼었는데 피해를 주면은 고정 피해가 추가되는 거예요.
어우, 이슬!
강타 그 지속시간 중, 중에.
어마가! 금방 가요.
자, 이거 지워주고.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요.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우와, 어지러워.
자, 천천히, 천천히. 아, 안다, 안다. 안 부서져.
어우, 이슬! 참견하긴.
왜 top에 와서 씨에스를 먹, 아, 미드에 와서 씨에스를 먹니? 둘, 셋, 넷, 다섯.
깨깨 살려줄까요?
<coughs> 핑환 다 지워줘야 제맛이죠. 야, 위험하다.
맛 좀 봐라.
이건 진짜 위험하다. 어, 다 왔어 지금. 어, 뭐야, 뭐야. 아, 나 어시, 어시. 이가 이상한 애한테 걸렸어. 아, 자, 자르반인데 <laughs> 뭐, 뭔 깡으로 들어온 건지 모르겠어요. 네, 들어왔다가 쳐맞고 다시 돌아갔어. 와, 은근슬쩍 걸어 들어오길래 뭐지?
제대로 놀려주마.
렉 걸렸나 싶었는데 이큐로 도망가는 걸 보니까 렉 걸린 거 아니었나 보네요. 상대 제들 때 선조자 좋습니다. 네, 좋은 아이템이에요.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요.
나서스 십사 분에 지금 스택이 몇 개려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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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Q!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하, 나서스 와도 할 거 없죠.
맞다! 보라색 맞았어.
아, 아파 아파 아파. 제들 때 선조자 되게 좋습니다. 궁 자체를 그냥 씹어버릴 수가 있어요.
드라콘!
예.
진짜 크네!
궁 자체를 완전히 그냥 씹어버릴 수가 있어가지고 야, 정말 피, 좋아요. 아, 좋은 아이템이야. 자, 용 좀, 용 나왔고요.
금방 가요.
탈론일 때는 조금 애매해요. 예, 탈론일 때는 저는 팔목보호대만 올립니다.
야!
왜냐면요, 그 탈, 제드는 궁 딜을 집어넣는데 지속시간이 들어가요.
놀려주마.
예, 근데 탈론은 한 삼 초만, 삼 초 만에 다 쑤셔 박거든요, 딜을. 예, 딜을 다 쑤셔 박아. 한, 아, 삼 초도 아니고 한 일 초, 일 초 만에 다 쑤셔 박아요, 딜을.
보라색 맞았어.
그러게, 그래가지고 저는 팔목보호대까지만 올려요.
어우, 이슬! 참견하긴.
네, 팔목보호대까지만 올립니다. 빼자, 빼자, 빼자. 아, 스킬 다 맞아, 진짜.
금방 가요.
<coughs> 토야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우와, 어지러워.
나서스가 혼자서 열심히 크고 있는데 그 전에 게임을 터뜨려야 돼요. 근데 확실히 지금 봇 밀고 있고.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딜, 딜 모자라. 짱 거대하게 피해주고 무빙으로 피해주고. 어우, 나서스 없다. 나서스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저걸 처치했어요. 그래도. <clears throat> 갑다 갑다. 준비 딱. 크, 잘한다 봇. 자, 다음 아이템으로는요, 어, 팔목보호대 존야 올려줄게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존야. 그리고 와드 하나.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그 팔목보호대만 네 올려주는 이유는요, 일단 방어력을 올려줘요, 팔목보호대는. 근데 요즘 에이디 캐스터들 아니면 뭐 리븐, 탈론, 제드 이런 애들은 전부 다, 아, 리븐은 아닌데 다른 애들을 대부분 보통 방관론 들고 오는 경우가 상당히 빈번합니다. 그래서 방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훨씬 아파요.
맛 좀 봐라. 도망가!
자, 잘 큰 케이틀린과 룰루의 조합.
깽깽이 같이 갈까요?
아, 대와드. <clears throat> 씨에스를 못 먹겠네. 그래, 지금이야.
맞다! 보라색 맞았어. 어우, 이슬!
데마시아. 허, 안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 괜찮아. 날, 날 희생하고 다 잡으면 돼. 어, 걸렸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잡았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데마시아. 너무 일찍 죽었다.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오, 이걸, 앙, 맛있죠.
자, 이거, 이걸 업그레이드 할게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그리고 핑와 하나 사야겠다.
푸랑!
보타워가 슬슬 밀려, 볼라인이 밀리는 라인이니까, 네, 볼라인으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제라스궁의 존야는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은 지연 시간이 <laughs> 있으니까. 네. 끊어서 쓸 수 있어요. 끊어서. 끊어서 쓸 수 있어서 그렇게 좋진 않았죠. 제라스 상대로 존야는. 그리고 에이피들이기도 하고요, 상대가.
우와, 어지러워.
자, 자르반이 오지만 난 이 씨에스를 맛있게 먹을 거기 때문에 나서스가 그래도 좀 커서 왔네요. 스택이 지금 몇 스택인지는 안 보이, 못 봤, 못 봤는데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제법 쌓아서 온 것 같아. 자, 이제 더블유 찍어줄게요. 나서스 스택 몇이냐? 삼백이십칠. 어, 그래도 무난하게 쌓았네.
금방 가요.
<clears throat> 야위어라. 요거 한 번만 더 밀고 갈게요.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한 번만 더 밀고. 자, 깔끔하게 먹어주고. 아, 쟤를 탱탱 가가지고 못 잡을 것 같아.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coughs> 원딜러가 미드에서 씨에스 먹고. 음. 초가스 점화라서 운영은 안 되겠네.
깽깽이 발로 갈까요?
천천히 천천히. 용 일 분. 야, 무빙 좋다. 오, 걸렸어? 오, 피했어?
어지러워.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와, 아깝다. 저 잡는 건데.
공격 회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밀고 용으로 가자.
넘어가! 맞다! 보라색 맞았어!
얌냠냠냠냠냠. 아우, 맛있쩡. 맛있겠다. 버스. 귀염둥이 한방 못 들어오게 막아주고요. 슬로우 걸어주고. 걸려들었어. 검거해. 허 데마시아. 큐. Nice shot. 좋아 좋아. 검거해 검거해 검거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아하.
튤립은 쳐다보면 안 돼.
좋아요. 계속 따라가고 크게 크게 살려주고 포탑을 파괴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이거만 부수고, 자, 뺍시다 뺍시다 뺍시다. 빼자 빼자 빼자. 아, 썰에 나왔네요. 아, 깜짝 놀랐네. 자, 지금까지 미드룰루 보여드렸습니다.
승리.